반갑습니다, 여러분. 활기찬 인생 이막을 위한 든든한 동반자, 여러분의 건강 멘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식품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천연 항생제이자 백 가지 이로움이 있다 하여 일해백리 식품으로 불리는 바로 마늘에 대한 것입니다. 마늘은 단순히 김치나 음식에 풍미를 더하는 향신료가 아닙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들의 혈관을 청소하고 면역력을 폭발적으로 높이며 심지어 암을 예방하는 국민 보약이자 장수 비결입니다. 하지만 마늘을 어떻게 조리하고 어떤 형태로 드셔야 이 강력한 효능을 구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마늘을 약으로 드시는 방법과 그 비밀을 상세하게 육천자 분량의 대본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작고 매콤한 마늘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어떤 놀라운 일을 벌이는지 제가 일곱 가지 효능으로 압축해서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최고의 항균 및 항염 작용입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은 알리신입니다. 마늘을 썰거나 찌을 때 생성되는 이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및 항균 작용을 하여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고 우리 몸의 각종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둘째, 혈관 청소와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마늘은 알리신 외에도 아조엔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아조엔은 혈소판이 엉기는 것을 막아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셋째, 강력한 항암 효과입니다. 마늘에는 유기성 게르마늄과 셀레늄 같은 강력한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강화하여 위암, 폐암, 대장암 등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넷째, 피로 해소와 활력 증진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비타민 비일과 결합하여 알리티아민이라는 물질을 생성합니다. 이 알리티아민은 비타민 비일의 흡수율을 높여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만성 피로를 해소하며 체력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입니다. 마늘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노화를 늦추고 면역 세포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환절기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섯째, 소화 촉진 및 위장 건강 증진입니다. 마늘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또한 알리신은 위장 내 헬리코박터균 같은 유해균을 억제하여 위염이나 위궤양 예방에도 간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일곱째, 혈당 조절 및 당뇨병 관리입니다. 마늘의 에스-알리시스테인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돕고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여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당뇨 관리가 필요한 시니어들에게 매우 유익한 효능입니다. 자, 이제 이 귀한 마늘의 효능을 두 배, 세 배로 키워줄 찰떡궁합 다섯 가지를 알아봅시다. 마늘의 좋은 성분을 안정화시키고 흡수율을 높여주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첫째, 육류돼지고기, 소고기입니다. 돼지고기나 소고기의 비타민 비일은 마늘의 알리신과 만나 알리티아민이라는 물질로 변환되어 체내 흡수율을 십 배 이상 높이고 피로 해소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고기를 드실 때 마늘을 곁들이는 것은 과학적인 궁합입니다. 둘째, 올리브 오일입니다. 마늘의 유효 성분은 지용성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마늘의 항산화 성분 흡수율이 높아지고 올리브 오일의 혈관 건강 효과와 시너지를 내어 심혈관 건강에 최고입니다. 셋째, 꿀입니다. 꿀의 항균 작용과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 면역력 강화에 강력한 시너지를 냅니다. 특히 마늘을 꿀에 재워 숙성시킨 꿀 마늘은 생마늘의 자극적인 맛은 줄이고 효능은 높이는 최고의 섭취법입니다. 넷째, 식초입니다. 마늘을 식초에 절인 마늘 장아찌는 식초의 유기산이 알리신의 분해를 막고 마늘 특유의 아린 맛을 중화하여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섯째, 양파입니다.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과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 혈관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를 더욱 증폭시킵니다. 함께 볶거나 섭취하면 고혈압 관리에 매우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경고입니다. 무심코 이렇게 드셨다가 마늘의 좋은 효능을 방해하거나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상극 조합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공복에 생마늘을 과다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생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만큼 위 점막을 자극하여 속쓰림, 위염, 심할 경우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한 분들은 반드시 익혀서 드시거나 식사 중간에 드셔야 합니다. 둘째, 지나치게 고열해서 오래 튀기거나 태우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마늘을 태우면 강력한 항암 성분인 알리신과 유기성, 게르마늄이 파괴되거나 발암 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될 위험이 있습니다. 볶을 때는 약불에서 살짝 익혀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과다 섭취는 주의해야 합니다. 마늘은 강력한 성분 때문에 하루 이십삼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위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혈액 응고를 방해하여 수술을 앞둔 분이나 지혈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넷째, 특정 약물 혈전 용해제 복용 중에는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마늘의 아조엔 성분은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이 있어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혈전 용해제를 드시는 분들은 약효가 과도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다섯째, 오래된 마늘종이나 싹은 드시지 마세요.
싹이 난 마늘 자체는 독성이 없으나 마늘종이나 싹이 오래되어 곰팡이가 피거나 푸르게 변한 부분은 독성 물질이 생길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특별히 건강관리가 필요한 대상자분들을 위한 조언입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생마늘 대신 찌거나 구운 마늘 또는 꿀 마늘처럼 마늘의 매운맛을 중화시킨 형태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혈관 건강이 염려되시는 분들은 마늘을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하거나 흑마늘처럼 숙성시켜서 드시면 알리신의 파생 성분인 에스 알릴시스테인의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피로 해소를 위해서는 마늘을 육류와 함께 드시거나 마늘 추출물을 비타민 비일과 함께 보충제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늘을 오래 싱싱하게 드시는 비법과 최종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마늘은 통풍이 잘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가정에서는 껍질을 까지 않은 통마늘을 망에 담아 냉장고 채소칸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깐 마늘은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해야 오래도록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늘의 효능을 가장 잘 보존하는 조리법은 마늘을 썰거나 찌은 후 십 분 정도 공기에 노출시켜 알리신 성분이 충분히 생성되도록 기다렸다가 조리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마늘은 우리 몸의 면역력, 혈관, 그리고 활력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천연 보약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마늘을 육류, 올리브 오일과 함께 적정량을 꾸준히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어르신들의 활기찬 삶을 위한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